안녕하십니까, 피싱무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낚시 장비와 채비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에 앞서 피싱무비가 앞으로 나갈 방향과 저의, 저의 낚시에 대한 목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의 첫 번째 목표는 제 저 주 종목인 shore jigging을 통해서 일 미터 삼십 이상의 부시리를 낚는 게 목표입니다. 그 두 번째 목표는 원투 낚시를 통해서 일 미터급의 다금바리를 낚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독자 수가 늘고 많은 사람들이 동영상을 보게 된다면 환경, 바다 환경에 대한 동영상을 올릴 계획입니다. 낚시하러 포인트나 낚시터에 가보면은 쓰레기가 너, 너무 많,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아무렇지도 않게 쓰레기를 버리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좀 환경에 대한 얘기를 해야 하지 않나 싶어서 앞으로 기회가 되는 대로 바다 환경에 대한 동영상을 올-, 올릴 계획입니다. 자, 지금부터 낚시 장비 소개를 하겠습니다. 낚시 장비 소개에 앞서 돌돔 습성과 그리고 갯바위 낚시의 특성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난 후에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사월 달부터 해서 칠월 삼십일까지가 이제 돌돔 낚시 시즌, 시즌이라고 그럽니다. 그 시기에 돌돔들이 이제 산란을 하려고 갯바위 주, 주변이나 내만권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먹이 활동을 합니다. 그 돌돔이 잘 다, 다니는 곳은 수중여가 발달된 곳에 돌돔이 먹이인 소라, 소라라든지 소라, 뭐 성게, 전복 이, 이런 해산물이 그 주변에, 주변에 있는 장소, 그래서 도-, 돌돔이 먹이 활동할 수 있는 곳, 그리고 돌돔이 이제, 어, 산란하기 위해서 산란할 장소, 그런 곳이 이제 돌돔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수중여까지 채-, 채비를 투척하는 데는 원투 낚시가 일반 그 낚싯대보다 장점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벽에서 하는 낚시가 있는데, 직벽에서 하는 낚시는 그 직벽에서 돌돔이 물었을 경우에 그 드롭봉에서 올리기 위해서 낚싯대가 허리 힘이 좋고 굉장히 좀 무겁습니다. 그래서 고가의 그 장비도 많습니다. 그래서 직벽에서와 이제 갯바위에서 어디서 낚시를 하느냐에 따라서 장비 선택을 해야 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이 지금 보, 보시는 이 낚싯대가 이제 이번에 저 육자 돌돔을 잡은 낚싯대입니다. 이게 이 낚싯대 처음 구입한 목적은 shore 지깅 낚시를 해서 부시리를 잡기 위한 이 채비, 저 장비입니다. 이게 요거, 어, 요 장, 이 낚싯대는 아피스 삼공사오공, 예, 낚싯대고 팔만, 육만 원대 낚싯대입니다. 육만 원. 육만 원에 구입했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 릴은 구명에서 나온 제품인데 구천 번 릴입니다. 이게 그 왜 이 릴을 구입했냐면 이 릴의 드래그력이 삼십 삼십 킬로그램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릴로 우리가 웬만한 대부분 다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 이 릴과 이 장비로 낚싯대로 일 미터 이상의 그 부시리를 낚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시리 낚시를 하, 이 낚싯대가 낚싯대로 이제 shore 지깅 낚시를 하다 보니까 이 낚싯대가 좀 무겁습니다. 저 루어 때보다 좀 조금 무거운데 장시간 이제 액션을 주다 보면은 이렇게 들고 들고서 이렇게 액션을 주다 보면은 팔에 상당히 무리가 갑니다. 그래서 무거워서 이게 안 쓰다가 이번 돌돔 낚시 시즌에 다른 낚싯대가 없어서 이 낚싯대를 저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보시면은 알겠지만 이제 이 낚싯대가 이제 손잡이 부분하고 낚싯대 윗부분이 색깔이 다릅니다. 이게 왜 다르냐 하면은 이 낚싯대는 아피스 낚싯대고 이 부분은 이제 블루앤피쉬라고 그 거기서 구입한 낚싯대입니다. 이게 요 이, 이, 이 노란 낚시, 이 손잡이 있는 부분의 낚싯대로 이, 저 작년에까지 이게 원투 낚시로 이게 사용했던 낚싯대입니다. 이게 사용하다가 앞부분이 부러지는 바람에 이거 버리지 않고 놔뒀다가 놔뒀었는데 이번에 마침 요, 이, 요 부분에 이 낚싯대 앞쪽 부분에 이 낚싯대를 사용하다가 이 낚싯대 손잡이 부분이 부러지는 바람에 이 예전에 썼던 이 손잡이 부분이 남아있는 이 대하고 낚싯대하고 이 대를 이렇게 이 대를 이렇게 끼워 보니까 맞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잘 맞아갖고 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 아피스 이 낚싯대의 장점과 이 손잡이 부분에 이제 이 뭐 블루앤피쉬 이 낚싯대의 장점이 합쳐져서 극강의 초원투 낚싯대가 탄생하게 된 겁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이 뒷부분에 보면은 이, 이 수축고무를, 이 뒷부분에 이 까만 부분은 자 수축고무를 제가 직접 끼워서 이게 붙여놓은 겁니다, 이게. 그리고 이 뒷부분은 이 마개가 없어서 뒷부분에 이게 원래, 원래 이 제치엔 마개가 없어서 다른 낚싯대에 그것도 안 맞더라고. 그래서 이게 테이프로 고정시켜 놓은 겁니다, 이게. 그리고 이 초리대 부분도, 초리대 부분도 이 초리대 부분의 이 가이드도 이 부러져서 이제 다른 제품에 이 가이드를 끼워 넣은 겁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어떤 새로운 제품이, 한마디로 새로운 제품이 이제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이제. 그리고 이 릴에, 릴에는 팔 호 합사줄과 삼십 호 목줄이 지금 감겨져 있습니다, 이제. 이, 이 쇼크리더 이, 부, 이 끝부분에 이, 이 부분은 지금 스풀링이 달려 있는데, 이거 바로 여기다가 이제 루어를 하면은 shore jigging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 채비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다 못한 부분이 있는데, 요 릴에 지금 감겨 있는 게 그 합사 팔 호인데, 이거는 그냥 전에 있던 거 그냥 그대로 그 가만히 있는 상태로 사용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이 릴에 모노 십이 호줄 사용, 감아서 사용해도 무난합니다. 저 주위에 있는 지인들은 전부 십이 호줄을 감아서 좀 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릴은 제가 구입할 때 팔만 원에서 한 십만 원 주고 이 구입한 것 같습니다. 아, 저렴한, 그 가격이 좀 저렴한 편입니다. 이 릴이. 이거는 낚시 받침대입니다. 근데 이거 구입할 때는 이거 이만 원에 구입했는데 원래 이렇게 해서 세트입니다. 이렇게 짱, 그 받침대 대, 대가 좀 짧게, 짧게 나왔습니다. 이게 갯바위에서는 이게 긴 게 좀 유리합니다. 이게. 그래서 대를 따로 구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근데 요, 요렇게 해서는 이거 이만 원에 제가 구입해서 어, 사용했던 겁니다. 이거 지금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근데 대는 따로 구입, 따로 구입을 해서 긴, 조금 긴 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조금 긴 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처음, 처음에 했던 대보다 좀 긴 거, 긴 걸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그리고 망치. 그래서 갯바위에 가서 이, 이 받침대, 이 대를 고정시키려면 망치가 꼭 있어야 됩니다. 이게. 그리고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어, 낚싯대는 유정비어에서 나온 삼공오삼공. 아, 이게 보니까 구만, 구만 오천 원대입니다. 이게. 이 저 갯바위에서는 이, 이 포인트에 저 채비를 투척하려면 장타를 쳐야 하기 때문에 낚싯대 오 미터 삼십 낚싯대 정도가 좀, 좀 유리하고 사용하기 괜찮습니다. 그리고 꽃게식 낚싯대가 있는데 용성에서 나온 사 점 이오대입니다. 이게 오 미터 십, 십육만 천원, 천원대 보니까 이것도 보니까 괜찮습니다. 이거 꽃게식인데 그 대신에 이제 요, 요 낚싯대는 약간 초리대 부분이 좀 그 연질대입니다. 이게 그 좀 예민한 저 입질을 보실 분이나 조금 이 아무래도 그 초리대 부분이 좀 얇기 때문에 그 고기가 물었을 때 좀 손맛은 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낙스의 그 천하장사라는 그 제품이 있는데 삼 점 칠오대입니다. 아, 오 미터 이십, 삼 점 칠오대 오 미터 이십입니다. 이게 십육만 칠천 원대입니다. 이게 요 낚싯대도 마찬가지로, 어, 초리대 부분이 좀 가늘고 좀 부드럽습니다. 이게 어, 우리가 지금 제가 사용하는 원투 낚싯대는 좀 초리대가 좀 굵어서 뻣뻣한 편인데, 요 낚싯대는 저 삼 점 칠오대나 이제 삼 점 이오대는 부시리 낚시 전용 낚싯대입니다. 그 대물용인데 그 돌돔 낚시에도 사, 사용해도 무난합니다. 이게 다 웬만한 뭐 육자 뭐 칠자까지 다 이 저 저 주위에 있는 지인들은 다 이 낚대, 이 낚싯대를 사용해서 다 그 제압하고 다 낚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돔 낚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돌돔 낚시 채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제가 자작해서 만든 돌돔 낚시 채비입니다. 이게 요 맨돌에 지금 삼십 호, 삼십 호 이제 모노줄이 지금 묶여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낚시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거 요걸 끼워 놓고, 그리고 그 앞에다가 이제 고무 튜브, 고무 튜브는 이제 그 이 쿠션용입니다. 쿠션. 이, 이 밑걸림이 발생했을 때 요거 요게 이게 당겨지면은 여기서 완충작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이 구슬은 이 고무가 이제 그 빠져나가지 마, 않도, 빠져나가지 않도록 이렇게 앞에다가 구슬 두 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돌돔 낚시는 해가 해 뜨기 전후 시간대, 그리고 해 지기 전후 시간대가 피딩 타임입니다. 그때, 그때 입질이 상당히 잘 옵니다. 그래서 물색이 어둡고 하기 때문에 여기 야광 튜브 같은 경우에는 이 물속에서 지보 효과를 할 수, 뭐, 지보 효과를 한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뭐, 네, 그건 뭐 어떻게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았지만 이게 물속에서 이 구슬 부분하고 그 돌돔에 관심 끌, 끌지 않나 그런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맨돌의 마지막 부분에 이거 십 호, 십 호 모노줄을 묶어서 그 끝부분에 끝부분에 스크류 도래를 묶어 놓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채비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이 부분에다가 이 핀도래, 핀도래를 저는 저 양핀도래도 쓰고 그냥 핀도래도 씁니다. 핀도래는 이 부분에다 연결하면 되는데 저는 저 그냥 양핀도래도 쓸 때가 있습니다. 이게 그 핀도래 약 좀 강도가 약한 핀도래를 이 삼십, 저는 삼십 호 뽕돌을 쓰는데 삼십 호 이 뽕돌에다가 연결해 주면은 이제 되겠습니다. 그러면 유동 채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밑걸림이 발생했을 때 이렇게 해서 잡아당겨서 터뜨리면 되겠습니다. 이거 이 채비는 원투 낚시의 기본 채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여기다가 요 이, 이 목줄 부분에다가 아, 지금 저는 이거 돌돔 낚시는 십 호를 씁니다. 팔 호 정도를 묶어서 여기다가 바로 낚시를 묶으면 이제 사용하면은 이제 참돔 낚시바늘 달면은 바로 참돔 낚시를 할 수, 밤에 참돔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거 이 채비는 그 원투 낚시의 기본 채비입니다. 이게 유동, 반유동. 이거 뭐 저기도 가, 어, 보니까 이런 채비는 저 장어 낚시도 하고 저기도 그 붕장어 낚시도 이런 채비를 쓰더라고요. 이게 이거 활용도가 좋습니다. 이게 아, 이상으로 지금 돌돔 낚시 장비와 채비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낚시하게 될 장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장비는 이거 어, 다금바리대인데 팔십 호입니다. 해동조구사에서 나온 낚싯대도 알고 있습니다. 팔십, 이거, 이거 한 이십만 원, 이십만 원도 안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이 릴은 장고통 릴인데 트롤링 릴입니다. 트롤링 릴. 이것도 그렇게 비싼 릴 아닌데 그 좀 싸게 구입했습니다. 이거는 한 뭐 거의 팔만 원, 팔만 원, 십만 원 그 정도라, 그 정도 가격에 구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나중에 이제 다금바리 낚시할 때 사용할 장비입니다, 이게. 그리고 이 장비는 지금 부시리 shore 지깅 낚시할 때 쓰는 장비인데, 지금 이 원래 이 낚싯대는 좀 특이한 낚싯대입니다, 이게. 이 낚싯대 원래는 이 낚싯대가 원래 이 낚싯대가 원투용 낚싯대입니다, 이게. 원투용으로 나왔는데, 근데 이제 뽑기식 낚싯대인데 가이드는 고정입니다, 고정. 이 고정 가이드입니다, 고정 가이드. 그 루어 낚싯대에 사용하는 가이드입니다, 이게. 그래서 상당히 이게 탄성이 좋고 대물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낚싯대입니다, 이게. 요게 참 좀 낚싯대가 이게 시, 시마노라고 돼, 이 제품 시마노라고 돼 있는데 중, 시마노 낚싯대인데 이게 중국에서 만든 낚싯대입니다. 이게 뭐 중국의 뭐 실수인지 모르겠습니다는 하여튼 좀 괜찮은 낚싯대입니다, 이게. 그리고 이, 이 릴은, 릴이 좀 비싼 릴입니다, 이게 조금. 요즘 내가 거의 뭐 저가 릴을 거의 많이 사용했는데, 요거는 좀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주고 샀나? 근데 이게 다른 릴과 다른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게. 릴 이게 손잡이 부분이, 핸들 부분이 이렇게 돌려야 이게 빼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핸들 부분에 이렇게 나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직접 이렇게 잠궈야, 잠궈야지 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좀 저는 이 부분이 좀 마음에 들어서 샀습니다. 이게 이 부분이 되게 마음에 듭니다. 이게 왜냐면 이 부분에서 이제 그 고장이 많기 때문에 이 어떤 차이가 있냐면, 지금까지 제가 이제 릴에 고장이 있는 부분 사용하다 고장이 발생한 부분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고정하는 이 볼트가 볼트식으로 됐습니다. 볼트 따로. 근데 이 제품이 같은 제품인데 이게 이, 이 부분이 고장나서 지금, 지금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째서 고장이 많이 나냐면, 이 닐링을 하다가 이 부분이 열, 이게 풀리게 됩니다. 이게 이 볼트 부분이 풀려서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여기에 여기 부분에 기아 지금 기아식으로 이렇게 맞물리게 되어 있는데, 이 저기 볼트가 풀려서 이렇게 헛돌면서 이 기아 부분이 지금 마모가 되든지 이게 부러집니다. 부러져. 그래서 나중에는 이게 헛돌게 됩니다. 이제 요게 이게 풀린 줄 모르고 하다 보면 이게 풀린 상태에서 릴링을 하게 되는데, 그러다가 이제 여기 이 부분이 이제 서로 엇가 딱 맞아야 되는데 이게 좀 안 맞아서 헛돌면서 이게 기아 부분이 망가집니다. 이게. 그래서 그 고장이 여기 이런 부분에서 많이 납니다. 이게 꽉 조이지 않으면은 릴링을 하다가 풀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부분은 꽉 이 낚시할 때는 항상 확인해서 꽉 조여 놓도록 해야 고장의 원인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예. 이상으로서 어, 돌돔 낚시 장비 및 제가 사용하는 장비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피싱 무비였습니다.